가수 황영웅은 단순히 가수라는 타이틀로 그치지 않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스타이자 대중의 아이돌이다. 어제 대형 SNS에서의 그의 언급이 폭발적으로 퍼진 것은 더욱 그의 엄청난 인기를 증명하는 것이다. 그런 그에게 억울한 일이 생긴 것 같다. TV조선의 한 직원이 황영웅에게 무례한 행동을 했다는 영상이 SNS에 퍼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분노가 일어났다. 그의 팬 커뮤니티는 손을 잡고 이번 사건에 대한 빠르고 정확한 해명을 요구하며 소셜미디어 상에서의 응원과 반응이 폭발적이다. 그런 가운데 MBN 방송이 황영웅 측을 지지하며 형평성을 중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러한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TV조선은 조용하다. 팬들과 대중은 더 이상의 침묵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황영웅의 명예와 그가 받아야 할 공정한 대우를 위해 이 사건에 대한 명확한 해명과 조치를 기대하고 있다. 황영웅의 팬 커뮤니티는 특히 이번 사건에서 매우 단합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황영웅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지지만 가득하다. SNS를 통해 퍼져나가는 그들의 메시지는 명확하다. 공정성, 투명성 그리고 존중. 소셜미디어 상에서는 황영웅과 관련된 해시태그가 무수히 등장하며 TV조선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MBN 방송의 황영웅 지지 성명은 팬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들은 이를 통해 황영웅이 이런 불공정한 상황에서도 많은 이들의 지지를 받고 있음을 확신하며 TV조선의 빠른 해명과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 사건을 둘러싼 팬들의 응원과 기대, 그리고 걱정이 크다. 황영웅은 그의 노래와 연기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왔다. 이번 사건이 그의 미래와 팬들의 마음에 큰 상처를 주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팬들은 계속해서 그를 응원하며 이번 사건이 정의롭게 해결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